안녕하세요, 미스티코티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스마트폰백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클라라와 6mm 10호 코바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왼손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실이 들어가서요. 그대로 두 번째 손가락 앞으로 실을 걸어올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손가락 첫 번째 마디를 이렇게 감싸서 왼손 엄지로 실을 눌러줍니다. 이때 흘러내린 실을 잘 감싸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어두면 뜨기가 좀 편하고요. 바늘은 갈고리 부분이 나를 바라보도록 이렇게 잡아줍니다. 감긴 실 사이에 바늘을 넣고 그대로 실을 걸어서 끌고 나오면 바늘에 실을 걸어준 모습이고요. 다시 한 번 더 실을 걸어서 빼주면 요게 매듭이거든요. 시작하기 위한 기둥 하나를 세운 건데 고리를 빼서 세 번째 손가락에 걸려있는 고리죠. 그대로 쭉 당겨서 확실하게 매듭을 만들어주고 이 매듭을 왼손 엄지와 중지로 잡아준 다음에 시작하면 좋아요. 이때 모르고 손이 딱 풀렸는데 하시는 분들은 손을 엎은 상태에서 실을 잡고 그대로 두 번째 손가락에 실이 걸리도록 잡아주시면 되고 엄지와 검지 손가락이 매듭점을 잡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물론 흘러내린 실은 이렇게 잘 잡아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이 상태 그대로 사슬을 11번 만들 거예요. 사슬은 그대로 감아서 빼는 걸 할 건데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방향 잘 보시면서 떠주시면 돼요. 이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개수 세시면서 해주시면 좋고요. 이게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여기에 여유가 없나? 지금 보면은 제가 빠져나올 고리에 너무 이렇게 찰싹 달라붙지 않도록 약간 여유를 준 상태에서 걸어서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여유 부분을 잘 보시면서 일정하게 떠주시면 물론 좋겠죠. 우리는 11개의 사슬이 필요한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숫자 세주시고 아홉, 열, 11번을 떠줍니다.
자, 이때 기둥을 하나를 하래요. 기둥은 지금 만들었던 사슬이랑 똑같은 건데 얘가 뜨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받쳐지는 기둥 받침이 될 거라서 기둥이라고 일부러 표현하면서 떴어요. 자, 이제 이렇게 우리가 떠져 있는 사슬코 모양이 쭉 이렇게 실처럼 선처럼 끈처럼 보이실 텐데 이거를 살짝 비틀어 보시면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코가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코의 뒷면이라고 해서 우리가 코산이라고 읽을 거고, 자, 첫 번째 기둥의 코산은 뜨지 않을 거라서 두 번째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여기부터 짧은뜨기를 시작할 건데요. 바늘이 살짝 꺾어진 채로 들어가서요. 그대로 실을 끌고 나와서 이때 그냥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걸 때 너무 짱짱하니까 여유 공간을 약간 주고, 그리고 실을 걸어서 빼고 빼주는 게 짧은뜨기예요. 이거를 쭉 끝까지 11번을 반복할 건데 매 코마다 코산에 뜰 거예요. 자, 다시 한번요. 들어가서 실 걸어 나오고 여유 주고 다시 한번 실 걸어 빼고 빼주는 거, 이것만 반복할 거예요. 다음입니다. 들어가서 실 걸어 나오고 여유 주고 걸어서 빼고 빼는 거, 이거를 쭉 반복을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요. 코 산에 지금 볼록볼록이에만 제가 뜨고 있어요. 끝까지 쭉 다 떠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체크를 먼저 해드리고 갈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지금 마지막 코산까지 뜬 모습이에요. 요렇게 지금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보이시죠? 자, 이제 타원형으로 방향을 바꾸래요. 우리 떴던 데를 다시 그대로 돌아올 거예요. 살짝 꺾어보면은 아까 우리 볼록이를 떴기 때문에 코가 이렇게 잘 보이실 거거든요. 이제부터는 꺾어서 코에 떠줍니다. 여기서부터 1번부터 지금 떴던 데부터예요. 하나, 둘, 셋. 방법은 똑같아요. 그대로 그대로 짧은뜨기를 반복해서 뜨면 우리 총 22개, 한쪽 면 11코, 다른 한쪽 반대편 11코에서 22코를 쭉 떠나가시면 되는데, 우리 도안에 보면은 빼뜨기 기둥코 한다 뭐 이렇게 매단마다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런 거 안 할 거예요. 그냥 우리 여기 끝까지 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기둥이니까 얘는 안 뜨고, 이제부터는 그냥 각각의 코에다가만, 여기서부터죠, 바로 코에다가만 짧은뜨기를 쭉 뜨면 돼요. 그리고 단마다 숫자를 세서 16단이 됐다 하면은 그때 우리 손잡이 끈, 사슬끈 만들어 가지고 반대쪽에다가 붙여서 정리하고 끝낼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자, 이때 포인트 하나. 이 꼬리실 있죠? 이 짧은 쪽. 이 꼬리실이 왼쪽에 있어야지 앞면이고요. 그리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면이 바깥쪽, 겉면이에요. 그래서 얘가 오므러들려고 하는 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펴준 다음에 뜨시면 되고, 여기는 피면 늘어나니까 좀 헷갈리지 않게 뜨고 나서 모양을 뜨고 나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모양을 잡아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모양 형태가 더 예쁘게 깔끔하게 잡혀서, 아, 내가 몇 단을 뜨고 있고 내가 지금 뒷면을 뜨고 있고 앞면을 뜨고 있고도 다 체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펼쳤을 때 하나, 둘, 셋, 네 줄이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두 단 뜬 거예요. 이렇게 절반을 딱 접었을 때. 그래서 우리 요렇게 한 바퀴 돌아온 게 1단, 그리고 그 다음 단 2단까지 뜬 거예요. 요거 그냥 멈추지 말고 쭉 끝까지 뜰 거고, 코 개수도 안 세도 돼요. 그냥 내가 지금 몇 단인지 1번, 그리고 이 꼬리실을 기준으로 이게 왼쪽에 와 있으면 그게 앞면이구나, 그게 뒷면이구나, 요렇게까지만 체크해 주시면서 그냥 내가 원하는 높이 될 때까지 쭉 뜨시면 되시고, 나는 그냥 도안이랑 똑같이 맞춰서 뜨겠다 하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세면서 16단 되는지 그거 체크해 주시면서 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원하는 단까지 왔으면은 만약에 지금이 이제 16단째라고 볼게요. 쭉 그러면 떠지겠죠. 우리 핸드폰 들어갈 사이즈로. 어차피 쭉 올라갈 테니까. 그러면 끝부분에 와서 이쪽 끝에 와가지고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치면 돼요. 그죠? 요렇게 끝이죠. 그러면 마지막에 빼뜨기를 할 거거든요. 빼뜨기는 이게 이 상태로 끝내면 안 예쁘니까 여기 이렇게 단이 나뉘어져 있으니까 그대로 다음 코에 바늘이 들어가서 실을 그대로 걸어서 빼고 빼주는 거예요. 이게 빼뜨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달라붙으면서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일자로 맞춰지면서 정리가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손잡이 사슬을 그대로 뜰 건데, 지금 보면은 우리 맨 처음에 떴던 사슬코라는 걸 뜰 거거든요. 여기 지금 빼뜨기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서 빼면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숫자 세면서 80코를 저는 떴는데, 요것도 원하시는 만큼 길이 더 이렇게 더 뜨셔도 되시고 덜 뜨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얘가 또 탄성이 좋아요. 그래서 늘어날 거 생각해가지고 떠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내가 원하는 만큼 떴다. 그러면 그대로 여기 말고 이제 반대편에 다시 한 번 더 빼뜨기를 할 거예요. 바늘이 먼저 들어가고 실 걸어서 빼고 빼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실을 여유 있게 딱 잘라가지고 마무리를 해주면 끝이 납니다.